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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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침 일곱 시고요. <laughs> 소개해드리고 싶은 빵집들이 있어서 모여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쁜 와중에 빵집, 빵집을 하나 다녀왔어.
<laughs> 빵집. 약간 궁금하면 가봐야 되는 느낌이 그런 생각이 꼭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소식을 들으면은 좀 먹어보고 싶은 그런 직업적으로 뿐만이 아니고 또 관심이 높으니까 이 일을 하고 있겠죠?
음. 이번에 아오이토리를 갔다 다녀와 봤어요.
음, 음, 연남동에
아오이토리 가보셨어요?
음.
네, 맞아, 맞아. 연남동에 있는데 제가 만들고 싶었던 레시피 중에 카레빵이 있었어요.
홍대에 있는 거.
내 레시피 중에 카레빵 레시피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카레빵 어디가 맛있을까 해서 되게 좀 찾아다니고 먹어보기도 했어요. 근데 웬만하면 다 카레 고로케 많이 들어있는 피자 카레 고로케 약간 그런 식의 고로케 류의 카레빵밖에 없었는데 아는 은사님한테 아오이토리 거기 일본 빵집인데 카레빵 맛있어 해가지고 그런 계기로 해서 가봤는데 카레빵보다도 사실은 뭐 야키소바빵이 좀 더 유명한데 골목이고 사람이 그렇게 좀 없을 만한 동네인데 거기만 또 사람 <laughs> 또 줄 서 있어.
아, 줄 서 있어.
거기만 또 줄 서 있어.
근데 줄을 설 수밖에 없어요. 매장에 한 팀씩밖에 못 들어가. 거의 너무 좁아가지고.
응, 맞아 맞아. 두세 테이블밖에 없었어요. 빵들을 보는데 그때가 한 오후 두 시쯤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빵이 좀 나오고 있고 저는 저게 다 팔릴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랙에 빵이 엄청 많이 꽂혀 있는 거예요.
음.
빵들이 생각보다 가격이 다 싼 거예요. 웬만한 기본 빵들 같은 게 한 천 원대였고, 응, 요즘도 그렇게 싸더라고요.
음,
뭐 카레빵도 이천 원인가? 아니면 천팔백 원?
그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대여섯 개 샀는데도 한 만 오천 원 정도.
싸다.
네, 그렇게 맛있었는데도 다 빵들 다 먹었는데 맛있었는데도 그 정도였어요. 음, 그러니까요.
안 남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싸지? 커피가 더 비싸. <laughs> 커피 사천 원. <laughs> 그때 먹었던 게 뭐 명란 바게트, 명란 바게트 되게 조그마하더라고요. 명란 바게트 크면은 좀 전 별론데.
근데 싼데 빵이 큰 편은 아니지.
아, 맞아요. 다 작은 편.
음,
자기자기한 편. 메론빵, 야키소바빵, 앙금빵, 카레빵, 예.
카레빵.
이렇게 해서 먹었던 것 같은데 카레빵 저는 아내가 먹어보니까 처음 먹어봤어요. 카레빵 같은 거. 아내 먹어보니까 되게 좀 고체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음.
예, 고체같이 좀 묵직하고 저는 흘러내릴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라서 아니, 실망 안 했어요.
실망했어? 아, 진짜?
예, 예. 신, 신선했어요. 그냥 신선했어. 예.
음,
처음 보는 느낌이라 신선해서 사실 기대하고 간 거잖아요. 카레빵을 먹고 싶어서 거기까지 갔는데 사실 맛이 없으면 그렇잖아요. 근데 그 맛이 기대한 맛이었어요. 어,
어,
어.
내가 카레빵은 이런 맛이구나 라는 게 좀 기대 충족한 맛.
음, 음,
예.
어.
나오고 나서 좀 많이 생각했어. 아, 이거 좀 많이 사가서 좀 가죽 좀 좀 가져줄 걸. 응, 먹어보라고 <laughs> 해볼 거야 했었던 기분 좋았던 빵집이었습니다.
어,
음. 진짜 옛날에 갔었는데,
저도
음,
정말 옛날에. 그때 야끼소바빵이 한참 유행할 때.
일본 빵에 꽂혀 있었을 때 거기하고 거기에서 일하시던 셰프님이 이제 나오셔서 개업하신 곳도 있어요.
음,
오래 일을 하시다가 거기도 꽤 괜찮았고 맛있었어.
오랜만에 들으니까 또 가보고 싶다.
음.
음.
저는 카레빵도 뭐 거기 소라빵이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소라빵.
소라빵이 은근 그게 은근 맛있었어 계속.
안 먹어봤어.
크림빵이 크림빵이 은근 느끼하지 않고
맛있구나. 음.
맞아요.
맛있어요.
맞아요.
저는 그리고 빵을 많이 사 이미 좀 많아가지고 못 사긴 했는데 저거 샌드위치류라고 해야 되나?
아, 샌드위치류도 진짜 다 맛있어.
예.
진짜 맛있어.
막 튀긴 튀긴 샌드위치류들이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다 맛있어요, 진짜.
아,
더 사지 그랬어. 만 오천 원이면.
데리야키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예.
튀겼나?
오히려 야끼소바빵보다 그 외에
어쨌든.
어, 저, 예,
응.
다른 빵들이 더 맛있어.
예.
맞아, 맞아.
<laughs> 나는 야끼소바빵은 그냥 야끼소바는 야끼소바대로 먹었으면 좋겠다 이러고 다른 빵이 훨씬 더 맛있었어.
<laughs> 저도 좀 음.
응, 진짜 다 맛있었어. 오렌지 들어간 요만한 그 약간 파운드 케이크, 조그만 파운드 같은 그런 거였었는데 그것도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종류별로 다 먹고 싶을 정도?
진짜 조그만데 거기서 진짜 많은 빵을 만들어내지 않아요?
네, 진짜.
음.
엄청 작아.
근데 거, 그런 곳에서 퀄리티를 그렇게 뽑아내시다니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 건너편에 맛있는 떡볶이집 있는데.
떡볶이요?
떡볶이 맛있겠다.
아, 맛있겠는데.
떡볶이 맛있는데.
저희 동네에 문세 베이커리라고 예.
음.
음,
작년에 생겼었는데 그때 한번 이제 갔었었는데 이번에 확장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생겼을 때 동네에 빵집이 생겼는데 여기는 저희가 좋아하는 그런 유럽빵이나 이런 거를 하는 곳인 거예요. 주택단지인데 유럽빵을 하시니까 여기가 잘 될까? 이런 <laughs> 생각이 원하는 고객층이 있을 법한
음, 그래,
사람들이 아니.
곳인가라는 <laughs> 그렇게 왜냐면 잘 아시는 빵 좋아하시는 분
<laughs>
맞아, 맞아.
말고는 유럽 그런 하드 계열 빵 좋아하시는 분 별로 없잖아요.
안 먹.
네.
그래서 그게 신기하게 생겨서 한번 갔었어요. 그런데 갔었는데 가서 또 드는 의문점이 여기 이게 유지가 될까 할 정도로 정말 좋은 재료들을 다 갖다가 놓고 쓰시는 거예요. 저희가 알고 있는 최상위 제품의 그런 재료들.
음,
그래서 어, 여기가 계속 유지가 되나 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빵값도 그- 또 그렇게 비싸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어서 몇 번 계속 사 먹고 있었었는데 유지를 하시더라고요. 계속.
음.
그런데 확장도 하시니까 그 빵을 진짜 진심으로 만드시니까 여기 사람들이 계속 소문이 나서 이게 계속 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슈톨렌도 그러면 제대로 만드실 거잖아요. 네. 모든 재료를. 그래서 작년에 슈톨렌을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일 년을 담그시나 보다.
진짜 진심으로 만드시나 보다 이런 느낌의 술도 고급적인 술을 쓰시나 보다 이런 이 정도로 재료부터 술, 뭐 술도 비싸잖아요 사실. 음. 그리고 마지팬이 이만해. 마지팬, <laughs> 마지팬 이만큼 들어가 있어.
네?
거의 반이 마지팬이었어요 진짜.
어.
아,
그 마지팬도 비싸잖아요. 그래서 어, 이분들은 진짜 대단하시다 해가지고 또 확장해서 가봤죠. 그래서 가서 거기에서 이제 보고 거 그때도 공장 혼자서 일하시는 것 같았는데 공장 좀 확장하시고 내부적으로 기계들도 다 좋은 기계예요. 처음에 진짜 생겼을 때 깜짝 놀랐는데 그냥 다 새거, 새 거에다가 다 좋은 기계에다가 여기서는 정말 퀄리티가 안 좋을래 안 좋을 수 없겠다 싶은 정도로 다 세팅을 해놓으신 상태에서 만드시니까 맛이 없을 수밖에 없다.
음.
근데 그 맛을 계속 유지를 하고 계시다. 이게 좀 놀라웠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는 그냥 기본적인 빵을 잘하세요. 그래서 무화과도 진짜 졸여서 다 만드시고 하시는 것 같아요. 먹어보면 산 게 아니고 진짜 직접 다 졸여서 하시는 것 같고, 호두도 그렇고 호두도 쩐내 이런 거 다 안 나오고 진짜 맛있고 영업을 한 삼 일 하시나? 그리고 자주 쉬세요. <laughs> 그래서 여는 날을 잘 맞춰서 가야 돼.
어,
영업합니다 하는데 가끔 그날 가보면 영업 안 한다고 하시고, 그래서 되게 자유로운 영혼의 사장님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빵이 더 그래서 맛있나 봐요. 계속 가게 되고 겨울 되면 또 진짜 슈톨렌 또 먹어야지 하고 이제 생각나고, 어떤 걸 먹어도 인상적인 느낌보다는 여기는 정말 동네에서 계속 생각이 나는 꾸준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각자 다녀온 빵집을 소개해봤는데요. 앞으로도 빵집 한 군데씩은 다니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